티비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 정경호와 허영만이 함께 식도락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정경호는 되게 좋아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나오는 게 쑥스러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허영만은 카메라 앞에 한 두 번 서셨나라고 물었는데요. 정경호는 그게 다른 것 같다. 제가 준비를 해서 연기로 카메라 앞에 서는 건 누구보다 자신있다. 이런 자리를 잘 못하는 것 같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정경호의 부모님인 정을영 피디와 박정수가 등장했습니다. 부모님을 본 정경호는 엄마 아빠 오셨어. 불편해 아휘라고 장난스럽게 말하면서 식사하셨느냐, 여기 맛집이래요, 식사하세요 라며 부모님을 챙겼습니다. 박정수는 허영만에게 우리 아들이 연기는 잘하는데 예능감이 없다. 오늘 힘드셨죠? 그래서 예능을 안 한다. 예능 말하다 보면 뚝 끊어진다. 말을 이어가지 못한다라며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박정수는 정경호의 친모가 아니지만 엄마라는 호칭을 스스럼없이 부르고 박정수도 정경호를 아들이라고 부르는데요. 그 이유는 박정수는 정경호의 아버지 정을영 피디와 지난 이천팔 년부터 공개 열애를 하고 있습니다. 박정수는 천구백칠십오 년 사업가와 결혼했지만 사업 실패 후 천구백구십칠 년에 슬하에 두 자녀를 두고 협의 이혼을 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정경호의 아버지 정을영 피디와 공개 열애 중인 것. 이날 방송에서도 박정수는 여보 마스크 좀 벗어라며 부부관계임을 스스럼없이 드러내는데요. 정을영과 박정수는 십 년 넘게 연인 사이로 지내고 있지만 결혼이 아닌 동거를 택한 이유에 대해 박정수는 결혼을 하면 세금이 많이 나온다며 동거 생활을 유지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날 아들 걱정 때문인지 정을영과 박정수는 오랫동안 자리를 뜨지 못하는데요. 부모님의 우려와 달리 허영만과 정경호는 얘기를 주고받으며 화기애애하게 음식을 먹었습니다. 정경호는 여자친구인 수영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이날 정경호는 두부김치 스테이크를 먹던 중 제가 비형 간염 보균자인데 고기를 먹으면 간염 위험이 있다고 해서 오에서 육 년간 고기를 안 먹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돼지고기, 소고기도 먹지 않고 주로 생선을 먹었다. 그런데 제가 여자친구와 연애를 팔 년 동안 했는데 수영이에게도 사에서 오 년 동안 고기를 먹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여자친구에게 계속 닭만 먹였다. 그래서 수영이가 이러다가 알 낳겠다고 하더라. 이제는 돼지고기도 잘 먹는다고 하네요.
정을영 피디와 그의 연인 배우 박정수, 그리고 아들이자 배우인 정경호에 대한 관계가 네티즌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지난 십삼 일 밤에 방송된 티비엔 인생술집에서는 박정수가 출연해 정경호에 대해 언급했다. 정경호가 출연한 오씨엔 드라마 라이프 온 마스에 깜짝 출연했던 박정수는 아들 정경호가 마지막인데 한 씬만 해줘요 라고 부탁해서 카메오로 출연했다라고 출연 계기를 밝혔다. 이후 정을영 피디와 정경호가 함께 주목을 받았다. 박정수는 정경호의 아버지인 정을영 피디와 공식적인 연인 관계라서다. 박정수는 정경호의 부친인 정을영 피디와 이천팔 년부터 연인 관계를 이어오고 있다. 정경호의 아버지인 정을영 피디는 유명 연출가다. 정경호 또한 박정수를 엄마라고 부르며 친근한 모자 사이로 지내고 있다. 박정수는 과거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출연해 정을영 피디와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왜 결혼을 하고 사냐? 그냥 살아도 된다. 결혼을 하면 세금이 많이 나온다라고 언급한 바 있다. 정경호는 과거 언론 인터뷰를 통해 인터뷰에서 피디인 아버지에게 연기 조언을 받지 않는다며 이쪽 일을 오래 할수록 이 일을 사랑하고 집중하면 할수록 아버지가 대단하신 분이구나 싶었다라며 아버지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한편 정을영은 천구백팔십육 년 케이비에스 이 화에 월백하고로 데뷔한 피디다. 이후 무자식 상팔자, 목욕탕집 남자들, 부모님 전상서, 엄마가 뿔났다, 인생은 아름다워, 천일의 약속, 무자식 상팔자 등 다양한 작품을 연출했다. 이천구 년 제사십오 회 백상예술대상 티비 부문 작품상, 이천팔 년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작품상 특별상을 수상했다. 박정수가 정경호를 아들이라 언급해 화제가 되고 있다. 박정수는 정경호의 아버지인 정을영 피디와 열애 중이다. 박정수는 십삼 일 방송된 티비엔 인생술집에 배우 이순재, 신구, 손숙과 함께 출연했다. 박정수는 오씨엔 드라마 라이프 온 마스에 카메오 출연해 웃음을 준 바 있다. 이와 관련 아들 경호가 마지막인데 한 씬만 해달라고 부탁하더라. 그래서 출연했다고 일화를 밝혔다. 이어 아들과 같이 연기할 때 내게 장난을 계속 치더라고 덧붙였다. 엠씨 김희철은 정경호에게 연기 조언을 하기도 하냐고 물었다. 박정수는 절대 안 한다며 처음에도 잘했을 때 칭찬을 해주더라도 연기에 대한 지적은 절대 안 했다고 이야기했다. 박정수와 정을영 피디는 이천구 년 열애 중인 사실을 인정했다. 박정수는 이혼 후 정을영 피디를 만나 동거 중이다. 과거 방송에서 정을영 피디와의 결혼에 대해 결혼을 왜 하고 사느냐? 그냥 살면 된다. 결혼하면 세금도 많아지고 재산을 합쳐야 하는데 세금 때문에 안 된다고 너스레를 떨었다.
십일 일 방송된 티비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의 배우 정경호와 그의 가족인 정을영 피디와 박정수 부부가 출연했다. 정경호는 허영만에게 그동안 프로그램 잘 봤다고 팬심을 드러냈다. 정경호를 본 허영만은 어떻게 남자가 이런 얼굴일 수 있냐며 감탄했다. 정경호는 좋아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나오는 게 쑥스러웠다고 부끄러워했다. 그러자 허영만은 카메라 앞에 한두 번 서셨나라고 말했고, 정경호는 좀 틀린 것 같다. 준비를 해서 연기하기 위해 카메라 앞에 서는 건 자신 있는데 이런 자리는 잘 못한다고 대답했다. 지나가던 정을영 피디와 배우 박정수가 아들 정경호를 위해 깜짝 출연했다. 정경호는 불편하다고 장난스럽게 혀를 내둘렀다. 박정수는 우리 아들이 연기는 잘하는데 예능감이 없다. 얘가 그래서 예능을 안 한다. 얘는 말하다 보면 뚝 끊어지고 뚝이다. 말을 이어가질 못한다고 애정 어린 푸념을 전했다. 허영만과 정경호는 꽁치찌개를 주문했다. 정경호는 꽁치찌개에 얽힌 사연을 공개했다. 그는 이천삼 년에는 꽁치찌개가 일 인분에 칠천 원이었다. 당시 회사에서 식비가 두당 오천 원씩 허용됐는데 매니저가 나를 위해 총 사천 원의 사비를 보태 사줬었다. 그걸 뒤늦게 알았다고 말했다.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있던 박정수는 재미없는 거 하느라 고생하신다고 허영만에게 말했고, 정경호는 저 일하는 중이거든요 라며 발끈했다. 허영만은 연인들끼리 둘이서 아이스크림 먹을 때는 관계없지만 남자들끼리 아이스크림을 먹을 때가 있다고 운을 띄웠다. 그러자 정경호는 남자들끼리 아이스크림 안 먹는다. 커피도 안 마신다고 단호하게 대답했다. 두부김치 스테이크를 먹던 정경호는 여자친구 수영에 얽힌 사연을 털어놨다. 그는 고기를 먹고 한번 아픈 적이 있다. 비형 감염 보균자인데 그런 위험이 있다고 해서 오 육 년을 고기를 안 먹었다. 생선을 많이 먹었다고 말했다. 이어 연애를 팔 년 동안 했는데 사 육 년 동안 여자친구한테 고기를 한번 사준 적이 없다. 닭만 먹였다. 이러다 알 낳겠다고 하더라. 이젠 돼지고기도 잘 먹는다고 웃픈 일화를 고백했다. 이날 백반기행에는 정경호의 친구인 배우 연제욱도 출연했다. 정경호는 서울에서 원룸을 얻게 되면서 일주일에 칠 번 만나는데 친구가 왔다 갔다 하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싶더라. 그래서 오 육 년을 같이 살았다고 밝혔다. 연제욱은 경호 음식 만드는 솜씨가 좋다. 치킨을 먹고 싶다고 장난삼아 말한 적이 있는데 직접 재워서 요리해줬다고 증언했다. 또한 전 주로 뒤정리나 집안일을 전체적으로 했었다. 안 치울 수가 없었다. 음식을 먹고 나면 눈에 뭐해? 라고 쓰여 있었다고 덧붙였다. 정경호는 언제 데뷔했냐는 허영만의 질문에 이천삼 년도에 데뷔했다고 말했다. 허영만은 오래됐네? 라며 그럼 지금까지 뭐 했냐고 물었고, 정경호는 당황하며 지금까지 계속했다고 대답했다. 정경호는 마지막까지 백반기행의 진짜 팬이었다며 팬심을 드러내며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을 보였다. 이에 허영만은 한 번 더 하자고 시크하게 대답하며 정경호를 격려했다. 티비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반.